네, EBS 만점 마무리 봉투 모의고사 생1 2회 6번입니다. 자, 기역 니은을 순서대로 먹었대요. 그랬을 때 오줌 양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기역은 뭘까요?
물.
물이죠.
그렇죠.
아니, 물 먹었으니까 오줌 양 느는 거죠, 당연히. 소금물 먹으면
오줌 삼탐이 늘어나요.
그쵸? 오줌 양이 줄고 오삼이 높아지죠. 그 다음에 얘는 A 변화량에 따른 ADH 양이래요. A는 혈액량 아니면 혈삼이에요. 자, 갈게. 예를 들어 뭐부터 해볼래? 혈액량으로 할까?
혈액량.
네.
그래. 혈액량이 높아졌대. 만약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어떻게 되는지 볼 거야. 혈액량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ADH가 높은 거죠.
이제 물을 먹어야 돼요.
그치, 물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ADH가 항이뇨 호르몬이 적어야 돼요.
네.
물을 버려야 되니까.
네.
그럼 오줌 양이 줄어드네. 그래서 결국 혈액량이네.
안 돼. 혈장이.
아니, 혈삼이 높으면
지하.
네.
우리 몸에 물이 부족한 거잖아요.
아,
그럼 항이뇨 호르몬이 많이 나와야지. 그래야 물을 끌어오지.
야 임마.
그래서 혈액량입니다.
혼난다.
자제해 주시고요. 자, 기역은 물이다. 니은 가에서 ADH 농도는 ADH 언제 높아?
소금물이나 짠 거 그런 거.
아니, 2를 뭘로 봐야 돼? 2는 물 먹고 난 후로 봐야 돼.
아.
아,
물 먹고 난 후. 그러면 ADH가 조금 나오는 거죠. 아까 혈액량이랑 똑같은 거죠. 그럼 2가 낮다. 오케이?
그렇네요.
그치? 그다음 5, 3은 그래서 ADH가 높아지면 아까 여기 이어서 해야겠다. 혈액량이 높아서 ADH가 낮아지면 오줌량은?
는다.
오줌량은 늘고 5, 3은
줄은다.
줄어드는 거죠.
아,
그래서 5, 3은 T2일 때가 낮은 거죠.
네.
이렇게 논리를 구성할 수 있어야 되는데, 네. 일단은
논리가.